토스트 같지가 않은데?
그니까.
아, 자연스러움. 우와, 맛있겠다.
거기까지 하고 난 잘 걸어갔어. 막 이러길래.
아, 뭐래? 이게 떡볶이야. 응? 디테일이 대박이야.
이 초코라떼 아이스로 하자.
미국 여행 계획 짜고 왔는데 갑자기 비 와가지고 일단 저녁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망강이다 망강.
이거 하자.
<laughs> 깔끔하구만.
어머 어머.
이렇게 되는 거야?
어, 귀엽다. 어, 이거 할까? 이거 하자, 이거 하자.
<laughs> 근본이다 근본.
이거 하자. 근본.
아, 케이아이티 재밌다.
재밌. 소리 지른 거야, 그래서 더 세게 해준 거야.
<laughs> 나 찍고 있어. 이게 뭐야? 원래 이 정도 스피드야? 하이킹 타러 와. 와. 어깨. <laughs> 너무 높아. 언니 어때? 와, 진짜 높아. 짱 높아요.
완전 높아. 티니핑 랜드 빠르게 조지고 선녀와 나무꾼 추억을 찾아서 하나씩.
다들 짠해.
최. 짠짠짠.
동충하초 이런 비슷. 네 내 생각 이만큼한 게 메모리 들어가 있어.
파전에 막걸리. <laughs>
막 이래.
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나 뜯어진 건 줄 알았어. 너무 얇아가지고.
그럼 내가 선배맘에
탕. 우와. 우와.
여기 산에서 여기 산으로 샘물
이게 뭐, 이게 뭐게? <laughs> 아무도 우리밖에 모르는 거야.
우리밖에 모르지만
진짜 귀엽지. 귀엽죠? 이 싱크로율 뭐냐면서 이거 올리면은 디엠 오는 거 아니야?
일로 와.
우와.
배터리 이거 테스트 이거 그 병에 그 담으려고 아. 에어컨 테스트 하려고 들고 어, 이거 네가 준 거야. 이거 제조사에서 주셔가지고 갖고 왔어.
헐. 행운부적 언박싱.
오, 오, 카드 왜 이렇게 많아?
와, 진짜 정직하시다.
귀여운데?
귀엽긴 일러. 내용을 봐야 귀엽지. 얘는 그냥 이렇게 그냥 여기 있습니다.
오, 뒤에 너무 귀엽다. 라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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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<laughs> 모든 부적을 당신에게. <laughs> 당신 잘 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닭갈비랑 두부김치랑 일동이어서 일동 막걸리.
<laughs> 하나 떨어진 거 뭐야? 냠. 유화정 대신 이거 뭐야? 어디야? <laughs>
와, 진짜 푸릇푸릇해.
언젠가 네가 올 줄 알았어. 어서 와.
<laughs>
귀엽네.
촬영 명소. 불기랑. 진짜 무서워.
근데 나도 나도 들어가고 싶다.
와. 어디 왔냐면 비둘기낭 폭포. 완전 소리도 시원하고 들어가고 싶은데? 아, 잠깐만, I'm stuck.
근데 넷플릭스 진짜 어이없다. 지들이 네 개까지 다 가능하다고 했으면서.
뭔가 오랜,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<laughs> 사실 귀찮은 것도 있고 지금 노래 연습하고 있는 거는 어쩌다 보니랑 스피드가 무려 백사십. 부지런히 하고는 있는데 <laughs> 사실 재밌는, 재밌다가 없다가 약간 무한 반복? 재밌는데 재미없고 재미없는데 재밌고 약간.
푼다고 이제 그 케이블 빼놨거든.
저거?
요거 요거. 얘도
아.
코코.
수년간 다져진 향이 되게 고소한 흑맥주 냄새.
어?
진짜 진짜?
고구마 냄새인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?
감사합니다.
약간 고구마 냄새 나.
다시 친해졌어?
혹시 귀여운 거 아니냐고.
다시 친해졌어?
코코. 코코. 아, 똑똑해.
고양이 키운다고?
아, 본가에 고양이.
<laughs> 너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?
본가에 있는 게 너가 키운다고 할 수 있어 근데?
귀여워 죽겠어 진짜.
발바닥 한번 만져볼까?
<laughs> 아니, 언니 지금 쫄았는데.
<laughs>
쫄.
쫄쫄.
고기는 없어?
고기는 없죠.
그러면 다 먹은 걸 거야.
음.
발
와, 대박이다.
거의 다 사십 도 언저리일걸? 아니야, 이거 가격.
얼굴이 빨개졌어.
많이 취했다잖아 그때.
진짜 귀엽다.
응.
멀리서 지켜보는 박재범.
좋아. 무서운데? 간다. 짜겠지.
아, 저 시간 뭐야 저거? 저 시간 뭐야 뭐야?
어김없이 돌아온 티켓팅엔
오늘도 여전해.
열한 분. 한분 저희 계신.
빨리 취하고 빨리 집에 가라고.
저번에도 눈이 안 보여. 여유로운 주말 같아 진짜.
왜냐?
미세먼지도 좋음이야.
맞으니까.
저것도 한번 찍어줘.